안녕하세요, 유리아입니다. 오늘은 댓글에서 알려주신 다이슨 롱배럴 20 영상인데요. 맨날 다이슨만 하는 것 같아서 약간 보이스 느낌? 그래도 궁금하니까 얇은 모발에 오래가는 컬을, 조금 더 촘촘한 컬을 연출해준다는 다이슨 에어랩 20 롱배럴. 전체 머리에 롱배럴 20으로만 말아보고 한쪽에는 롱배럴 20, 한쪽에는 롱배럴 30, 한쪽에 롱배럴 20, 한쪽에 40까지 말아보았거든요. 그리고 8시간 후 지속력까지. 우선 빠른 소개! 가격은 다른 롱배럴과 같은 53,900원. 구매하는 곳은 다이슨 공홈이나 한남동 매장. 저는 다이슨 공홈에서 주문했고요. 롱배럴 아니고 롱 띄고 배럴 아시죠? 그지 같은 사이트. 색상은 두 가지, 푸시아 아이언, 블랙 퍼플. 저는 깔맞춤을 위해 푸시아 색상으로 구매했거든요. 길이는 일반 배럴의 1.5배, 지름은 육안으로 보기에 다른 배럴들과 확연히 작은 모습. 그럼 과연 이 세 가지 롱배럴들 중에 무엇을 사야 하는지, 어떤 게 이렇게 얇고 축축 처지고 머리숱이 없는 사람에게 베스트일지, 우선 롱배럴 20으로 전체 머리를 한번 말아볼게요.
지금 저는 머리를 감고 기초를 발라주고 그룹부 딱 해준 상태거든요. 다이슨 에어랩이 70%인가 80% 정도 말린 머리 해주는 건데 젖은 머리에 하는 게 훨씬 더 편하더라고요. 제가 머리숱이 별로 없어서 그런지 한쪽을 다 하고 반대편을 하려고 그러면 이미 그냥 싹 다 말라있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완전 젖은 머리에 헤드 바꾸기 귀찮으니까 에버드라이 먼저 해줄게요. 에어랩용 포즈를 잡고 대충 말려주고 이 정도 잡아도 지금 다 말릴 것 같은데? 그럼 귀찮으니까 한번 그냥 반으로 한번 나눠서 해볼게요. 희한하네. 20이면 당연히 잡아주는 힘이 조금 더 있을 줄 알았는데 전혀 아닌 것 같아요. 뭐지? 30mm는 조금 빡빡하다 느낌이 있었는데 20mm는 지금 빡빡하다 이 느낌은 전혀 안 들거든요. 그리고 다이슨 에어랩은 만약에 뜨거운 바람을 3초 했다면 차가운 바람은 6초, 그런 식으로 차가운 바람은 무조건 2배를 쐬준다 이런 느낌으로 하시면 조금 더 오래 가거든요. 그리고 저는 솔직히 20mm면 배럴 잡아주는 힘이 더 좋아서 30보다는 머리카락을 조금 더 잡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그건 아니에요. 얘도 마찬가지로 조금 조금씩 잡아줘야 되거든요. 육안상으로는 뭐 30과는 거의 차이가 없는 것 같은데 좀 더 오래 간다니까 한번 볼게요. 좀 그런데 이거? 굳이 20을 왜 만들었지? 그리고 꼭 빼주실 때 밑으로 잡아당겨서 빼주세요. 그냥 옆으로 잡아당기면 컬들이 무너지거든요. 오, 확실히 더 빠글거리긴 하네요. 오늘 날이 아닌가? 한 줄기만 안 돼요. 오늘 날이 아니야, 오늘 날이 아니야. 여긴 또 잡아주는 힘이 꽤 세네. 이 구역마다 좀 차이가 있나? 여긴 또 잘 왔다 갔다 거리네. 이게 좀 훌렁훌렁 거리는 구역이 있고요. 빡빡한 구역이 있거든요. 이게 다이슨 에어랩이 딱 잘 되는 농도가 있는데요. 그거를 드라이 헤드로 맞추기엔 좀 까다로워요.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젖은 머리에 하는 걸 추천드려요. <laughs> <laughs> 얘 왜 이렇게 짧아? 어머, 얘 또 안 됐어, 얘는. 따라란 이렇게? 굉장히 컬이 풍성한 것 같긴 한데 저는 정말 솔직히 말해서 이게 30이랑 뭐가 그렇게 다른가 그건 잘 모르겠거든요. 아, 무슨 드래곤볼 모으듯이 하나씩 모은 것도 아니고 정말. 그래서 지금 첫 번째 인상은 30이 있다면 굳이 손으로 풀어주면 요런 느낌? 그래도 뭐 웹사이트에 조금 더 오래 간다니까 한번 지켜볼게요. 지금 한 4시간 정도 지났는데요. 제가 아까 왜 20mm가 굳이 싶다고 했잖아요. 조금 풀린 모습을 보니까 이쁜 것 같기도 하고 취소. 지금 딱 9시간 정도 지났고요. 이렇게 보면 요 뒤에 머리, 속머리는 아직까지도 크로아상이 굉장히 잘 남아있네요. 아직 빠글빠글한데 요 앞부분은 살짝 풀려있는 느낌이 있어요. 특히 이쪽 머리? 이거 말 때 좀 귀찮았나? 그래서 다이슨 롱배럴 20은 9시간 후에 이 정도 풀린다. 근데 이렇게만 보면 모르겠으니까 내일 한쪽에는 20, 한쪽에는 30으로 한번 말아보고 또 비교를 좀 해볼게요. 괜찮나? 아직은 30이랑 다른 점을 잘 모르겠는데. 한쪽에는 20, 한쪽에는 30으로 말아볼게요. 조금 공평하게 하기 위해서 머리를 5대5로 나눠줬고요. 20mm와 30mm의 비주얼적인 차이는 꽤 나요. 오늘 이 머리를 하고 잠깐 밖에 나갔다 올 건데 아무도 뭐 모르겠지? 아, 근데 솔직히 누가 와가지고
님, 컬 굵기가 양쪽 차이가 많이 나는데요?
이러지는 않으실 거 아니에요? 오늘은 또 좀 빡빡하네. 어제 그냥 날이 아니었나 봐요.
근데 아무리 봐도 이 30이랑 결과물이 비슷한 것 같은데? 우선 좀 말아봐야겠어요. 30 느낌? 20 느낌? 아, 딱 반하니까 이제 하기 싫다. 옆에다가 두고 보니까 조금 차이가 나네. 확실히 20이 조금 더 빠글하게 말려서 올라가 있는 듯한 느낌? 이렇게 하다 보면 요 마지막 부분은 여기는 축축하고 여기는 다 말라버린 상태가 되거든요. 끝부분을 먼저 말아주고 뜨거운 바람으로만 조금 말려주세요. 가만히 있으면 심심하니까 괜히 좀 움직여도 주시고 그 다음에 끝까지 다 말고 찬 바람을 뜨거운 바람보다 2배 정도 더 씌워주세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뭔가 차이가 굉장히 없을 줄 알았는데 확실히 20쪽이 조금 더 파마한 느낌도 나고 빠글빠글 거리긴 하는 것 같거든요. 오히려 딱 했을 때 이쁜 쪽은 30쪽인 것 같아요. 여기 보면 머리 끝 지점도 확실히 20쪽이 좀 더 짧고요. 아, 비슷할 줄 알았는데 다르네. 그럼 이제 이 웨이브가 시간마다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볼게요. 지금 9시간 정도 지났는데요. 나갔다 오느라 4시간 정도 지났을 때는 못 찍었어요. 근데 보면 30도 막 컬이 없는 건 아니다? 근데 확실히 20이 더 짱짱하긴 하네요. 아, 어제 그렇게 깠는데. 근데 왜 얘는 반대로 컬이 됐지? 갑자기? 내가 뭘 잘못했나? 굵게 고데기로 웨이브를 준 것 같은 느낌은 30이 훨씬 강하고요. 20은 약간 파마했다 이런 느낌? 내일은 한쪽엔 롱배럴 20, 한쪽엔 롱배럴 40으로 한번 말아볼게요. 한쪽에는 20, 한쪽에는 40을 해볼게요. 20과 40의 비주얼적인 차이는 당연 호흡에 나고요. 요게 이제 40컬? 맨날 20, 30만 쓰다가 40 쓰니까 이질감이 좀 크게 다가오네요. 20, 30은 뭐 그닥 차이를 모르겠는데 40은 이질감이 좀 드네요.
40은 확실히 훌렁훌렁 거린다? 라는 느낌이 훨씬 강하거든요? 아, 오랜만에 해서 그런가 더럽게 안 돼. 확실히 20과 40의 차이는 어마어마한 것 같거든요? 머리끝 위치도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고요. 드라이로 컬을 만들어줬다 싶은 건 40쪽이 훨씬 크거든요? 근데 오랜만에 40 하니까 더럽게 안 돼, 진짜. 그래도 저는 아직 30이 좀 더 이쁜 것 같거든요? 그럼 이제 시간별로 한번 지속력을 볼게요. 지금 4시간 정도 지났는데요. 20 부분은 아직도 짱짱하고요. 40 부분도 뭐 좋게 말하면 남아있긴 하거든요. 매우 자연스러운 그런 컬? 근데 저는 솔직히 취향이 뭐든지 좀 빡센 스타일을 좋아하거든요. 컬이 들어가면 들어갔지. 이 정도 들어가면 뭐 이게 컬이냐? 화장도 막 내추럴 화장 이런 거는 저 별로 할 거면 그냥 끝까지 맥시멈으로 풀로 하든가 아니면 그냥 화장을 안 하지 이런 스타일이기 때문에 제가 볼 땐 이쪽 40 웨이브 분명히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거든요. 한 듯 안 한 듯 꾸안꾸 뭐 그런 웨이브 좋아하실 분들 분명 많으실 텐데요. 저는 그래도 여기에요. 아니 이게 고데기를 한 거지 이게. 어씨 이쁜가? 지금 8시간 정도 지났는데요. 요 20쪽은 확실히 짱짱하죠? 근데 40쪽은 뭔가 하긴 했네 요런 느낌? 근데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이런 게 인스타 스타일인가? 제가 인스타 스타일 조금 취약하거든요. 이제 총평인데요. 롱배럴 20은 확실히 약간 파마한 느낌? 그래서 저처럼 미용실에서 맨날 파마가 까이시는 분들에게 굉장히 좋은 선택? 오래 안 말아줘도 컬이 쉽게 나오고 지속력도 나머지 두 개에 비해 굉장히 높은 편이거든요. 배럴이 얇을수록 머리카락 잡아주는 힘이 좋아서 30, 40보다는 조금 더 잡을 수 있어서 시간이 좀 덜 걸리겠지 싶었는데 그건 절대 아니고요. 네, 똑같이 조금 조금 잡아야 돼요. 모다나 40 정도로 대충 말아준 듯한 여신 웨이브 이런 스타일은 절대 아니고요. 솔직히 롱배럴 20 한 모습은 저는 마음에 들지만 옛날 미스코리아 사자머리 느낌? 왜냐면 저는 파마를 해본 적이 없거든요. 맨날 까여서.
We could drive along an ocean reflecting the sun, or make a
그래서 3개의 롱배럴 중에 뭘로 사야 되는데 하나만 사야 된다. 롱배럴 30 추천드리고요. 두 개를 사야 한다 싶으시면 롱배럴 40과 롱배럴 20을 추천드릴게요. 롱배럴 20과 30은 약간 카테고리가 겹치는 느낌이 있어요. 근데 내가 파마를 했는데 컬을 좀 잡아주고 싶어 이러시는 분들은 롱배럴 40으로 가시면 될 거고요. 저처럼 약간 축축 늘어지고 아, 나 파마 너무 하고 싶은데 맨날 미용실에서 까요 이러신 분들은 롱배럴 20 다 비슷하지 않냐? 그냥 하나만 사면 돼 이러시는 분들은 롱배럴 30으로 사시면 되거든요.
We could stay out late until the sun sets past 8, and the cotton candy haze mirrors the warmth of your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Bye! 이제 안 쓰는 헤드들 다 당근마켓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